홍해 앞에서 모세처럼 골리앗 앞에 다윗처럼 주 이름으로 강한 세대, 산옮길 강한 믿음 갖고 기도로 하늘 문을 여는 믿음으로만 사는 세대 일으키소서, 일으키소서. 기도와 금식 찬양으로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세대. 견디기 힘든 시련에도 의연히 흔들리질 않는 세상이 감당 못할 세대 일으키소서, 일으키소서.
구 준비! 나는! 나는! 잠은! 영어 잠은! 나는! 말씀에! 말씀에! 말씀을! 말씀을! 잠은! 나는! 나는! 할렐루야!
We are the Jesus generation. 기도와 금식 찬양으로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세대. 견디기 힘든 시련에도 의연히 흔들리질 않는 세상이 감당 못할 세대 일으키소서, 일으키소서. The call from heaven, 기도로 세상을 다 정복할 세대. 잃어버린 영혼 가슴에 안고 and shout for freedom. 모든 사람 주 볼 때까지 주만 위해 사는 We're the Jesus generation. 싸움이 치열해도 물러서진 않으리. 승리의 그날까지.
목사님께서 뇌과학 강의 때 내가 반복을 좋아한다고 하셔서 반, 외, 무엇을 외울 때는 반복을 꼭 하겠고 공부나 그런 것을 할 때는 예습을 꼭 하겠어요. 그다음에 어, 아무리 힘들어도 마음을 긍정적이게 갖겠고 또 좌뇌와 우뇌를 균형 있게 사용하겠어요.
And shout for freedom. 모든 사람 주 볼 때까지 주만 위해 사는 We're the Jesus generation. We're the Jesus generation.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 향한 찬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수많은 찬양들로 그만 표현할 길 없어 다시 고백합니다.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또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수많은 수많은 멜로디와 찬양들을 드렸지만 다시 고백하기 원하네. 주님은 나의 사랑 삶의 중심 되시오니 주를 찬양합니다.
요건데요. 아까 그거 아닌 요건데 아까요 이게 잘 안 돼서 선생님 선생님 다시 알았어. For one night a day, the will the wicked in great darkness. They do not know what makes a stumble.
오, 잘했다, 영훈아. 이야.
목사님 말대로 암송을 하니까 정말 쉽고 재밌었고 좋았고 암, 한글 암송은 잘 외워지는데 좀 재미, 그렇게 재밌진 않았고요. 영어 암송은 많이 외워지진 않았지만 많이 정말 재밌었어요. 그리고 목사님 말대로 하기, 하기 전에는 정말 힘들었는데 목사님 말, 목사님 말대로 하니까 정말 재밌었어요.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찬양 주신 감사해요. 주님 사랑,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새날 주신 감사해요. 오직 주님만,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찬양 주신 감사해요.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주 사랑해요. 온 맘 다하여 말로 다 할 수 없어. 주 사랑해요. 찬양 받아주소서.
나의 구원자 되신 주님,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오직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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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새날 주신 감사해요. 주님 사랑 다시 고백하는 찬양 주신 감사해요.
암송 캠프에서 선생님이랑 친, 친구들이 중간중간에 도와주고 재미, 쉬는 시간에도 재미있게 해주고 멋진 김태진 선생님이 좀 더 도와주고 목사님도 저, 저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도 해주고 설교, 설교 말씀도 해주고 한, 하나님에 대한 멋진 얘기도 많이 해주셨어요.
음, 저는 암송 캠프 때 어, 이박 삼일, 이박 삼일 지금 처음 여덟 살 일 학년, 일 학년이라서 <laughs> 이박 삼일 때는 많이 어머니가 보고 싶었고 그리고 또 그리고 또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시, 시간이 지날수록 어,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아져서 육 기, 칠 기, 팔 기, 구 기, 십 기까지 다 고이 삼까지 다, 다 참, 참석할 거고 암송 많이 하고 싶습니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